안녕하세요. 도봉TV입니다.
근데 너네 엄마는 딴춤 야 망고 씨드 세 개 나왔어.
와우.
영상 찍고 있는데 와 왜?
재밌다.
мя우묘묘묘.
야 망고 겁나 많이 심어. <laughs> 세 개.
망고가 없다.
망고 없다고?
음.
망고 네 개다.
음.
아니. 어 또?
오! 오! 대박이야. 어?
뭐가 대박이야?
제발요 버.
뭐가 대박이야?
야 버섯.
야, 버섯 15개! 와!
바로 가사 바로.
이거 왜 좋은 거지?
와! 와!
아 개. 아 개.
아
정,
나 사.
반대쪽이야.
우리 비정상인 것 같은데.
<laughs> 나 너무 흥분해.
아니, 버섯이 나오니까 갑자기 흥분해졌어.
아
소리. <laughs> 대박이다. 나 버섯 얻은 거 처음이야.
소리 질러.
시작이다!
뭐야?
우와, 아닌데?
이벤.
어이 그거다 이거.
뭔 소리 하는 거야? 지금 11시 21분인데!
야, 이-
너랑 씨 안 듣거든?
10시잖아.
아, 10시 21분.
11시면 이벤트 더해
야, 지금.
근데 화내!
이거보다. 안 했어.
화내는 거 아니야. 그냥 얘기하는 거라서.
안 돼.
음, 사랑해요.
물뿌리가 세
병바, 병바, 병바.